모이슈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역 가왕이 오늘 방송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결승전으로 가기 위한 준결승전 무대들이 나오게 됩니다. 결승전으로는 총 10명이 올라가게 되며 때문에 이번에 탈락자들은 패자 부활전 없이 바로 탈락하게 됩니다. 준결승전 1라운드는 장르 대첩으로 희한 노래 한 장르를 선택하여 1대1 대결을 펼쳐 승부를 가리게 됩니다. 때문에 1대1 대결에서 낮은 점수를 받은 가수들은 하위권으로 밀려나게 되며 하위권 4명은 자동 탈락이 되는 방식입니다. 선공개된 예고편에서 1대1 대결 상대를 살펴보면 에녹, 최수호님이 대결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수호님의 무대를 뒤편 의자에 앉은 주황색 바지에 에녹님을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신승태, 재하님이 1대1 대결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재하님의 무대를 뒤편에 앉아 신승태님이 감탄을 하며 바라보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한 김수찬, 나태주님이 1대1 대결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박서진님은 환희님과 대결을 펼친다는 입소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진해성님은 강문경님과 다시 한번 대결을 펼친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준결승은 총 2라운드에 걸쳐서 나오게 되며 1라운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야 2라운드에서 안전하게 결승으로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밤 방송에서 준결승 1라운드 무대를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준결승 14명의 영광의 진출자들을 소개합니다. 2025 한일 가왕전에 출격할 국가대표 탑7 선발전 현역 가왕 최수호, 환희, 결승으로 가는 마지막 전쟁 신유, 에녹, 재하, 진해성, 나태주, 노지훈, 박서진, 신승태, 강문경, 김경민, 김수찬, 김준수. 1라운드 1대1 장르 대첩.
함께 같이 산다면 진짜 역대급이야 이거.
결승 티켓을 거머쥐기 위한 현역들의 마지막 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앞이 캄캄해요.
잘하면 박서진 떨어지겠는데?
아, 무슨 일이야. 이럴 수가.
결승 티켓은 단 10장입니다. 순위표 보여주세요.
이야, 이렇게 된다고?